이거 올 미니건 하면
마린게이트로
<laughs> 파이팅! 아 뭐야.
나이스.
<laughs>
개구.
헐.
아, 개구.
우와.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어디 있어?
미니가 뭐야?
일로.
뭐야, 어디야?
안돼 안돼.
뭐야?
<laughs>
아, 살려줘! 레드팀 잘하고 있어. 아, 블루팀 잘하고 있어.
람보 minigun minigun.
미니가 P60.
개구수야 개구수야.
아, 습관적으로 자꾸 이 버튼 누르게 되네. 와, 어떻게 알아?
<laughs>
뭐 이게 헤드 맞아? 와, 점프했는데 헤드 맞네.
Minigun.
우리 이거 먹혔어요. 우리 이거 먹혔어요. 우리 이거 먹혔다.
아 까비. 이길 수 있습니다.
너무 신중하게 하시네. 와, 너무 신중하게 하시네 진짜.
왼쪽 박스.
나오질 않네. 나오질 않아. 왼쪽 박스.
으아! <laughs> 다들 잘하시네요.
나왔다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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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와, 우리 한
아 섬광탄 안되겠다. 아 까비.
근데 이 맵이 블루가 유리해서 몰라요.
까비 까비.
센터 하나.
아무도 오지마. <laughs> 아무도 오지마. 아무도 오지마. 아무도 오지마. 아, 아무도 오지마요.
그렇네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바로 시작할까요?
안 받으려도 돼요?
시작은 패배로 시작하세요. 저는 승리로 시작할게요.
오케이.
뭐야?
Revenge shot.
시간 빨리.
Revenge shot.
플러 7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네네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아이고, 긴장되세요? <laughs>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. 상대가 저잖아요, 일단.
긴장은 안 되는데. 아!
Revenge shot.
플러스 9요.
네. 아, 플러스 9요?
<laughs> 네네네네.
왜요?
예?
<laughs> 왜요?
왜요?
아, 제발. 아, 씨, 킬이라도 될까? 아, 마이너스 2.
아이고, 도로님 왜요? 왜 마이너스가 되셨지?
Revenge shot.
플러스 8이요.
웃음 자주 하시네.
예. 도로님은 힘드신가봐요. <laughs> 아이고, 예.
아니요, 아니요.
Revenge shot. Revenge shot.
어우, 너무 빡세요.
사이가는 어디서 주웠어요, 머더님?
네?
어디서 주웠어요?
사이가요?
네.
파밍했어요.
잘 나오시네.
그 도로님은 그 사이가 잘 안 드시나봐요.
전 본 적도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Revenge shot.
몇 킬 하셨어요?
저요?
Revenge shot.
9kill 우승이요. 뭐 리벤지 받아드릴게요. 하고 싶으시다고 하면?
리벤지 갑시다.
<laughs>
아하.
브레드 성, 무자비, 흉매님, 머더님 이렇게 5명.
멤버가 이런데 미션 없나?
제가 미션 말씀을 안 드렸군요.
아, 있나요? 형님한테 얘기한 거 아닌데 있어요? 1연승 하면 100개고 고 하면 2연승 하면 200개 이런 식으로.
아니, 근데 단가가 100개씩 하는 게 조금 작을 텐데 괜찮겠습니까? 우리 world class BJ분들이?
그럼 1000개부터 시작할까요?
그렇죠, 그럼. 그렇죠.
1000개요? 시작을 500개로 가겠습니다. 층당 200점씩.
고하고 지면 빵개지 우리. 갑시다 그렇게.
삐방 삐방 삐롱 뛴다.
나이스! 이런스!
싸우면 안 될 것 같아. 싸우면 안 될 것 같아.
필. 나, 오.
요.
아니, 이거 너무 그냥 압도적이라서.
뽀뽀뽀 브레드님!
아, 미리 말을 해줬어야죠.
아니, 미리 말, 나 보자마자, 아, 발로 다시 찰 걸 그랬다. Nice! Go요!
만나게 먹었어.
지금!
들어가!
나이스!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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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죽는다고? 얘 피 많아, 얘는 피 많아, 얘 피 많아. Nice!
Revenge shot.
바로
나이스 나이스.
해도 돼. 물었다.
아, 쏘리, 아, 쏘리. 늦게 들었어. 개구롱 조심. 개구롱. 나이스.
너는
Revenge shot.
이걸 이겨버리기. 큰손 온다, 길 열어. 이야, 브레드 형님 열어 입성.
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서든어택을 이용하시면 이런 기능이 있으면 조금 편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기능들이 있으신가요? 약 6,800분에게 투표를 받았던 기능들에 대해서 이런 기능들이 있으면 어떨까 식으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가 바로 검색 시스템입니다. 검색 시스템. 반투명 어딨니? 반투명 어딨니? 반투명 스나야 하면서 찾기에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죠.
자, 그럼 두 번째 시스템, 바로 정렬 시스템입니다. 정렬 시스템. 활성화 중인 연구제들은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비활성화된 연구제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숨어 있는 것도 또 꽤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떤 버튼을 한 개 딱 누르면 연구제만 표시가 된다든지 정렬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무기의 컬렉션 표시입니다. 이 컬렉션 북의 캐릭터 무기 부분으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스킨들은 여기 컬렉션이라 적혀 있는데 가지고 있는 컬렉션 칸인 거에도 이런 컬렉션 표시가 됩니다. 한마디로 지금 내가 이 카본을 오픈을 시켰나 안 시켰나를 직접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자신의 컬렉션이 활성화가 돼 있는 스킨 같은 경우에 뭐 문구라도 하나 추가가 됐으면 좋을 듯한 기능입니다. 그냥 제 개인적으로 이런 기능이 있으면 편하겠다 하는 생각에 만들어 본 영상이고요. 또 여러분들의 생각도 적어주시고요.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맵 하고 싶은데 하자마자 신맵 나왔다.
Revenge shot.
오, 이거 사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사이가 너무 너무 와, 이거 뭐야? 이거 사이가 좋아요. 다들 사이가. 와, 뭐야, 사이가 다 해도 센터 질렀어요. 뭐야, 위에 있어. 아, 이 친구한테 계속 죽네. 뭐야. 나이스. 위에서 저거 하고 올라왔어. 있어요, 거기? 나이스. 어디야? 해체해. 귀엽다.